오늘 말씀을 보면서 14절, 15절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며 라고 시작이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지금까지 가르쳐줬던 일들을 기억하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참아야 된다는 것, 또 인내해야 한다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한다는 것, 그렇게 되면 죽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다시 살고 주님이 그 영광스럽게 만드실 것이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잘 가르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4절을 보면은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령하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다툼이란 이단들과의 말다툼입니다. 말다툼 논쟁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말을 섞지 말라, 그런 뜻이죠. 이단들과 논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유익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논쟁이란 것은 충분히 논의해서 더 이상 논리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막혔을 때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죠. 받아들일 생각이 있어야 논쟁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과 논쟁해서 그들은 저도 받아들일 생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논쟁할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신앙하고는 다른 신앙입니다. 비슷해야지만 논쟁이 되는 것이지 전혀 다른 신앙이죠. 우리는 주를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만 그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논쟁할 이유가 없죠. 그런 의미도 있고 또 더 넓은 의미로 보면 교인들 간에 논쟁하는 것, 말다툼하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생각이 다 똑같을 수는 없죠. 생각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것을 꺾어보겠다고 말다툼하고 논쟁하는 것이 교회 안에서 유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넓은 의미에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논쟁하지 않게 하고 논쟁을 접어두는 것도 지혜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를 망하게 함이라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말다툼이 일어나는 이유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경험만 이렇게 내세우게 되면 다툼이 일어납니다. 모두가 다른 환경 또 다른 상황 속에서 있는데 자신의 기준에서, 자신의 경험 안에서, 자신의 생각 안에서 자신만의 입장을 내세우게 된다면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죠. 교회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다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서 사는 분들이 모인 곳이죠. 그래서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때로는 따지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러나 따져서 얻을 게 없다는 것이죠. 교회를 유익하게 할 것이 없습니다. 사랑 안에서 세워지는 교회, 그 교회 안에 다툼이 생기면 서로 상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말다툼을 하기보다 오래 기다려주는 것, 오래 기다려주는 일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그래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기다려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을 통해 스스로 깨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또 진리의 말씀이 기준되었을 때 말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생각, 내 지식, 내 경험, 내 기준에서 말씀의 기준을 두었을 때 내 기준에서 하나님 기준으로 그 기준을 두게 되면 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교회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 모인 곳입니다. 다 다른 환경, 상황 속에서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 의견이 맞는다는 게 참 이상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라는 연결고리에 형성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기준으로 두면 말다툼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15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바르게 이해하라 라고 또 바르게 해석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옳게 분별하는 사람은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이해하고 해야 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 좋은 대로 해석해도 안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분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있게 깨닫고 또 삶으로 살아내어 부끄러움 없는 하나님의 온전한 일꾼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